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랑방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모임이 주님의 사랑과 임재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한 전쟁터에서 내려온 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누면서 이 사랑방 이 그 나눔을 시작하고 싶습니다. 어느 한 그 전투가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을 때 한 병사가 큰 부상을 입고 이제 그 땅에 넘어져 있었습니다. 출혈이 심했고 이제 누군가 자신, 자신에게 와서 도와줄 줄 알았는데 연쇄적으로 폭발하는 그러한 상황에서 아무도 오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은 이제 모든 소망을 접고 아, 이렇게 이곳에서 죽는구나 하고 마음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느 한 군의관이 그에게 달려와서 그의 출혈을 멈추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출혈이 멈췄으니 조금만 더 버티면은 도움이 올 것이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 하고 그 군의관은 다른 데로, 다른 부상자를 향해 달려가려고 했습니다. 그때 그 도움을 받은 병사는 그를 붙잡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묻습니다. 당신에게 이름을 알려달라고. 내가 당신을 잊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에 대해 말을 전하고 싶다고. 그랬을 때 그 군의관은 그럴 필요 없다. 나는 이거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 정말로 해, 하는 일을 해야 하는 일을 한 것뿐입니다 하고 가려고 하는데 다시 붙잡습니다. 아니다. 내가 만일 살아서 집으로 돌아가게 되면 나의 모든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당신의 이름을 알릴 것이며 당신의 한 일을 분명히 알릴 것입니다. 그러한 그 이야기가 전설로 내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연한 일 아닐까요? 나의 생명을 구원한 은인에 대해서 내가 꼭 기억하고 기회가 있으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전파하려고 하는 것은 우리의 가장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그러한 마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데서 구원해 주셨습니까? 아무런 소망이 없는 자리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그때 너희는 하나님도 없고 세상에서 소망도 없었던 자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살다가 죽어서 하나님과 영원히 떨어진 지옥에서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우리에게 주어진 운명이었는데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하셨죠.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는 세상에 전파해야 됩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를 살려주신 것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은 우리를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리고 하나님께 소유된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이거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놀라운, 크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유는 우리를, 우리를 통하여 당신의 그 은혜를 선포하게 하도록, 그렇죠? 우리를 어두운 데서부터 기이한 빛으로, 하나님의 기이한 빛으로 인도하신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하여 우리를 이렇게 해주셨다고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난 주일에 설교의 제목을 그 크고 놀라운 은혜를 선포합니다 라고 그 타이틀을 정했고요. 그리고 그 말씀에서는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해야 됩니다 라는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했죠. 오늘 사랑방을 통해서도 바로 그 면을 우리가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도입 질문을 보면 항상 도입 질문은 우리가 이제 말씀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좀 자연스럽게 일반적으로 나눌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도입 질문을 삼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과 같은 도입 질문입니다. 요사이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필요로, 필요로 하는 일이 있다면 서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 그, 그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받은 은혜를 남들에게 선포해야 된다. 이 말씀을 어, 우리가 나누기 전에 조금 도입 질문으로는 요사이 어, 좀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항상 필요로 하는데 무슨 은혜를 간절히 구하고 있는가 한번 같이 나누어 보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항상 어, 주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나와서 담대하게 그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필요한 은혜가 무엇인지 같이 나누고 마음속에 기억했다가 나중에 기도해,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부터는 우리가 지난주에 같이 들었던 말씀을 놓고 나누는 질문이 되겠는데요. 자, 이 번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소유된 백성으로 삼아주신 이유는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를 선포하기 위함입니다. 지인들에게 꼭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자신의 고백이 담긴 글을 짧게 적어보겠습니다. 그 후 돌아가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만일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이 이제 얼마 안 남았다면 이제 곧 하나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부르신다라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다면 내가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나의 사랑하는 지인들에게 꼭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여러분 한번 고백문처럼 작성해 보시고 나누시면 참 은혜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래 봅시다. 그리고 서로에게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크고 놀라운 은혜를 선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으로는 이번 한 해가 가기 전에 하나님의 사랑을 꼭 전했으면 하는 사람 한두 명 정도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도가 벌써 삼 개월이 지나 사 개월째 들어갔습니다. 사월에 이제 이미 접해들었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빨리 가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한 해 이천이십오 년 동안 우리가 꼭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은, 한 해가 지나가기 전에 그냥 가만히 있으면 지나가거든요. 근데 지금부터 한번 결단을 하고 기도해 보십시다. 그리고 한 해가 지나가기 전에 꼭 기회를 찾다가 기회가 주어지면 그 기회를 잡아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꼭 전하고 싶은, 또 교회로 인도하고 싶은 한두 사람이 누구인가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여러분 들으셨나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전파되리니. 여러분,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는 것은 나 한 사람의 증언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증언이라는 말을 영어로 보니까 testimony, testify 한다는 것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나의 간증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사랑을 전하는 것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예요. 내가 뭐 모든 신학을 모를지라도 성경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을지라도 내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 내게 임한 그 사랑은 우리가 충분히, 충분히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어, 증언되기 위하여 전파되리니, 증언되기 위하여 나를 통해 증언되는 것입니다. 한 해가 지나기 전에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이 증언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